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 잘 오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이별, 상실, 경제적 어려움과 같은 고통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오늘은 구약의 아름다운 이야기 룻기 1장을 통해 시련 속에서도 신실함을 선택한 한 여인의 고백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 고백은 시대와 문화를 넘어 지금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룻기의 시작 1장의 이야기를 함께 읽고 묵상해 보겠습니다. 룻기 1장. 엘리멜렉과 그의 아내 나오미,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은 베들레헴에서 살았으나 기근을 피해 이방 땅 모압으로 이주합니다. 그곳에서 두 아들은 모압 여인 룻과 오르바를 아내로 맞이하지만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 모두 죽고 새 여인만 남게 됩니다. 나오미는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 하고 두 며느리에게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권합니다. 오르바는 눈물로 작별하고 돌아가지만 룻은 이렇게 말하며 따라 나섭니다. 어머니를 떠나며 따르지 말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 116. 그리하여 룻과 나오미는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그곳은 마침 보리 추수 초입이었습니다. 룻기는 사사시대 이스라엘의 암흑기라 불리는 시기에 기록되었습니다. 룻은 이방인 즉 유대인이 아닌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여성, 과부, 이방인이라는 신분은 가장 취약한 계층이었습니다. 그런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 낯선 땅과 낯선 신앙 속으로 들어가는 결단은 아주 특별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룻기 1장은 슬픔, 선택, 신앙의 이야기입니다. 1. 고통의 시작. 엘리멜렉 가정의 상실. 기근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훈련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엘리멜렉은 그런 위기를 피하고자 모압으로 갔고 그곳에서 뜻하지 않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고 빈손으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처지에 놓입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인간의 계획과 판단이 항상 안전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2. 선택의 기로 오르바와 룻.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말합니다. 돌아가라. 너희의 길을 살아라. 오르바는 눈물로 작별합니다. 이해할 수 있는 반응입니다. 하지만 룻은 떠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가족도 고향도 미래의 보장도 없는 시어머니와 함께 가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효심이 아닙니다. 룻의 말 속엔 분명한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3. 믿음의 결단 룻의 헌신. 룻은 모압의 신 그모스를 버리고 야훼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녀는 이방 여인이었지만 그 누구보다도 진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 고백은 마치 아브라함의 고백처럼 자신의 모든 배경과 과거를 뒤로하고 새로운 길로 들어서는 믿음의 여정이었습니다. 4. 하나님의 섭리 돌아온 타이밍. 룻과 나오미가 돌아온 시점은 보리 추수 시작이었습니다. 이 작은 디테일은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의 계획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은 상실의 순간에도 회복의 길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룻기의 전체 구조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결핍에서 충만으로, 절망에서 구속으로의 흐름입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이 1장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우리의 삶에 비추어 묵상해 봅시다. 1. 나는 어떤 위기 속에 있나요? 룻기의 시작은 기근과 죽음입니다. 우리 삶에도 갑작스러운 위기와 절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사업 실패, 가족의 병환, 관계의 단절, 상실. 그럴 때 우리는 종종 피하거나 이전보다 더 큰 두려움에 휩싸이곤 합니다. 나오미처럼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죠. 하지만 룻기 1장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너는 어떤 신앙의 선택을 하겠는가? 위기는 방향을 바꾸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고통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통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2. 룻의 고백은 내 고백인가요? 룻은 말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 고백은 단순히 시어머니에 대한 충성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과 결단입니다. 우리도 같은 고백을 하고 있지만 정말 그런가요? 부모님이 믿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까지는 수많은 삶의 순간을 통해 체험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혹시 나는 여전히 교회의 하나님, 목사님의 하나님으로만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룻처럼 하나님을 내 인생의 중심으로 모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3. 믿음은 돌아서지 않는 고백이다. 룻은 돌아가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고백 이후로 다시 모압으로 돌아간다는 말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진짜 믿음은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길을 택하든 어떤 시련이 오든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고백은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의 선택입니다.
믿음이란 결과가 아니라 관계에 기반한 결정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내가 걸어갈 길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4. 룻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했다. 룻은 모압이라는 익숙한 세계를 떠나 베들레헴이라는 낯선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거기서 그녀는 이방인 과부, 가난한 여인의 신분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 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자신의 안정과 미래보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은 어떠한가요? 내가 추구하는 것은 세상의 안정인가요? 하나님의 뜻인가요? 룻은 모든 것을 잃었지만 결국 다윗 왕의 조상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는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선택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새로운 이야기로 채워가실 것입니다. 5. 지금은 추수의 시작이다. 룻과 나오미가 돌아왔을 때 베들레헴은 보리 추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의 타이밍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이미 추수의 계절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혹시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이 시작점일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새로운 빛을 비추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룻기 1장의 이야기를 통해 신앙이란 위기 속에서도 결단하는 용기임을 배웠습니다. 룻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선택했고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삶의 고난이 찾아올 때 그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룻의 믿음을 기억합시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 룻처럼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게 하소서. 익숙함보다 주님의 뜻을 선택하게 하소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추수를 기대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